안녕하세요. 유쾌한 세상사는 이야기 정상입니다. 오늘은 39회 편스토랑 우승상품 정상훈의 완전 고추면입니다. 완전 고추면. 우리 정상훈 저 형인가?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간 예, 재밌기도 하고 재주도 많은데 요리까지 잘합니다. 요리까지 잘해. 개봉박두 해보겠습니다. 이게 빨간 맛이에요. 빨간 맛. 이 완자를 이용한 약간 고추기름의 중화풍 약간 그런 뭐죠? 볶음면? 뭐 약간 비스무리한. 일단 면이네 면. 그 다음에 소고기 고추 소스. 소스 있고, 그다음에 고추기름 있어, 고추기름. 원래 이게 완자가 있었는데 요 안에 좀 있나 모르겠네요. 사진 보면은 이 완자가 있어요. 완자가 있는데 여기는 좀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가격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가격. 여기 면을 떠서 여기는 선이 있어요. 선. 선에 물을 붓고 이 뜨거운 물을 이렇게 붓고요. 30초간 기다리면 됩니다. 이게 약간 짜파게티 같이 이 면을 갖다가 좀 이제 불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물을 다 비우고요. 그다음에 여기 있었던 이 파, 그리고 이 소스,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 2분간 돌리겠습니다. 네, 전자레인지 다 돌렸습니다. 와, 이 김 모락모락 모락모락 나죠. 굉장히 뜨거워요. 그리고 비주얼적으로는 뭐 괜찮습니다. 아, 여기 약간 완자 비스무리한 고기 좀 다진 게 좀 들어가 있네요. 이게 원래는 매운 것 때문에 요 고추기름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고추기름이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근데 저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해서 한번 먹어보고 아, 뜨거워. 이게 안 들어가니까 약간 싱거워요. 싱겁다기보다는 맛이 조금 아쉬워서 과감하게. 저는 반만 넣었어요, 반만. 아, 뜨겁습니다.
<coughs> 딱 매운 볶음면이네요. 매운 볶음면. 맛있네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 고추기름 있죠? 고추 다 넣으셔도 되고, 저같이 좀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, 잘 못 먹는 분들은 한 반 정도만 넣고 드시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만약에 소스가 많고 국물 좀 있었으면은 이게 다 먹은 다음에 이 소스에 밥 비벼 먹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데, 네, 남도 괜찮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에 뭐 이것저것 뭐 만두 이런 거 좀 넣어가지고 좀 씹히는 맛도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, 원래 요리는 완자가 있었거든요. 완자. 근데 완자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고요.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시고 다음에 40회 편스토랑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세요. 화이팅!